안녕하세요. 인사해, 빨리 인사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laughs> 녹화 중이에요?
네, 지금 17기 사람들을 만나러 왔는데 5분 인터뷰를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어,
다 한 명씩 할 거고요. 뭐 싫다면은 뭐 안 할 거고요.
그럼 우리 어떻게 인스타 라방 한번 할래?
네.
이 시간이 뭐예요?
아,
시간이 원래 15분
부담돼?
아 형, 근데
아,
간격으로밖에 이거 촬영을 못 해.
인스타 라방 해본 적 있어?
없어.
아,
난 나 혼자 하기는 좀 그래서 만약에 그냥
그래가지고 이렇게 딱 하는 거야. 자, 영호님,
네,
우리끼리 있을 때 한번 해볼 수는 있다 이런
제가 질문을 몇 가지 드리겠습니다.
네.
생각이 좀 들었어.
시청자들이 다
이 소리 들릴까요?
형 팔로워 많지?
들려, 다 들려.
아,
걱정하지.
형 한 10,000명 넘지 않아?
시청자들이 궁금해하는 거를 제가 좀 생각을 해봤어요.
10,000명.
아,
영호님한테
그래, 팔로워
네,
궁금해하는 거.
제일 많은 사람이 하면 재밌을 것 같다.
네.
의사는 언제부터 되고 싶었던 거예요?
전 고등학교 2학년 때부터, 네, 되고 싶었습니다.
고등학교 2학년 때부터? 어.
네.
근데 왜 정신과를 선택했어요?
그, 고등학교 2학년 때부터
저기 광수를 보고
한 번도 그 인스타 근데 우리 중에서는 사실
아예 처음부터 정신과 의사를 되고 싶다고 생각을 했었습니다.
라방 한 사람 없어.
의사가 되고 싶다가 아니라 정신과학을 하고 싶다.
그러니까 인스타나 이런 걸로 약간 좀 뭐라고 하지?
이렇게,
왜요? Why?
바이럴 하는 사람은
아, 뭔가 저는
굳이 따지면
굳이 따지면 이 정도긴 하지만
정답을 아는 문제보다는
음, 음.
나머지는 없잖아.
정답을 모르는 문제에 대한 좀 뭐 탐구심 이런 그런 게
그래, 조용히 살고 있어.
조용히 다 조용히
있었고
음, 음.
살고 있지.
그러다가 뭐 어떤 분야를 할까 이렇게 고민을 하다가 뭔가 정신과학에 대해서 조금 책을 읽어보다가
근데 오히려 우리 중에 누군가 하면 재밌을 것 같아.
음, 음.
좀 관심을 가지게 됐어요.
고등학교 2학년 때 정신과학에 대한 책을 읽었다고요?
네. <laughs> 그런 거 막 우연히 뭐 어떻게 어떻게 하다 보니까 우연히 읽게 됐어요. 그러면서 관심이 가지니까 좀 몇 권 더 읽게 되고 그러면서 와 이런 이 분야에 내가 평생을
왜 연락 왔어 안 왔어?
어?
바치고 싶다 이런 생각.
지금
진정한 정신과 의사인 것 같습니다. 우리 영호는. 예.
감사합니다.
아 그래.
궁금한 거 있어. 정신과 의사들은 사람을 딱 보면은 뭔가 이 몇 마디만 하면은 그게 딱 분석이 돼요.
아니야, 이분 아직 나 팔로잉 하지 않았어. 오, 나는
아니라 근데 그거는 말할
아니 그냥 그래도
그거는 다 팔로잉하는 건 없지.
수 없지만
그쪽으로 되게 많은 공부를 하고 그쪽으로 노력을 많이 한 사람 있잖아요.
나한테는 했어, 맞아. 나도 얘기할까?
좀 더 이제 하다
17기 영철이 형도 인사 한번 해?
그래, 인사 한번 해.
보면은 좀 더 어느 정도는 보이지 않을까요?
그러니까 이런 거지. 딱 보면은 얘가 bluffing을 한다.
네.
얘는 허세고 이건 구라다. <laughs> 뭐 이런 거 있을 거잖아.
근데 아직 초기라고 해서 800명?
그런 게 물론 일반인들보다는 좀 더 뭔가 보일 것 같아요.
그래서
58개
오픈했어?
뭐지 카지노인가 뭐 포커 뭐 그런 것도 한다고 하지
안 했던데?
홀덤, 그것도 관심이 있긴 하죠.
않았어요? 홀덤 같은 것도.
근데 지금
어,
홀덤은 또 뭐 다른 분야긴 하고 그건 또.
오픈했는데 현
근데
음, 음.
그럼 그러게, 의외네.
또 그거랑 사람 보는 거랑은 또 다른 문제니까.
노래 많을라나?
노래는 언제부터
근데 그분은 많을 것 같긴 해.
근데 원래 많았지 않아?
잘했어요?
진가 현.
잘했나요?
여러분 제 노래도 뺏으려고 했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이 새끼가, 이 친구가.
네. 네.
노래는 언제부터?
노래요?
연습을 한 거예요?
아, 오,
아니면 와우. 여러분 잔이 깨졌습니다 지금.
우리한테 날라왔다.
그러나 우리는 괜찮습니다.
노래 뭔가 어렸을 때부터도 뭔가 어느 정도 한다 이런 얘기는 주위에서 예, 예.
아, 노래 부르는 거 네.
제가 노래도 진심이긴 한데 근데 뭔가 뭐 그렇게 뭐 어렸을 때도 노래하는 거 좋아했고 뭔가 어느 정도 한다는 소리도 뭐 주위에서 듣긴 했고 하다가
예.
왜 이렇게 좋아, 야 진짜 왜 이렇게 좋아?
밴드 보컬도 했었어요.
남의 연애잖아.
아, 그래?
아, 밴드 보컬이었어요?
내 연애 아니고 남의 연애잖아.
예.
나 연애니까 역시.
춤은?
그러면서 잠깐 준비했던 거고,
아, 그거를 진짜 그거를
그래서 형도 약간 그런 호기심이 있던 거야. 아, 계속 나는 솔로 나왔을 때,
네.
위해서 준비를 한 거예요?
스트레인저 나왔을 때 약간 나와보고 싶다.
그냥 잠깐만 했던 거고 노래는 그냥 어렸을 때부터 관심이 많았고,
난 걔도 좋아하는 거 있었어.
근데 사실 노래보다는 춤이 더 이슈화가
연애 한번. 아니야, 이게 연애.
예, 그렇긴 한데,
돼가지고 어떻게 보면은 조금 확
유명해
예, 그렇긴 하죠.
손오공.
그 거기에 한번 나 약간 좀 이것저것 해보고 싶은
그렇긴 한데 춤보다는 노래에 더 진심이긴 합니다.
나도 약간
<laughs> 노래를
노래에 더 진심이다.
나이 먹기 전에 약간 뭔가
앞으로도 더 잘해보고 싶고,
뭔가 해보고 싶다.
그런 건 있었던 것 같아.
이번에 나와서 뭐 용광로만 이런 둘째 치고 그냥 그게 재밌을 것 같다는 거지.
밴드를 한 것도 뭔가 취미로서도 평생 취미로서도 좋을 것 같았었고 더 잘해보고 싶어서 동안 보컬로서 뭐 공연도 많이 했었고 그러면서 계속 발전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물론 이제 약간 누굴 만나면 좋겠다라는 생각은 있는데 뭔가 생각보단 잘 안 됐지.
우리 노래를 좋아하고 춤도 배우려고 하고 정신과 공부도 열심히 하는 우리 미래의 정신과 의사는 아직 아닌 거예요?
네, 아직 아니에요.
아, 현재는 그럼 지금은 그냥 뭐라고 해야 돼요?
그래도 기수 중에
나?
아, 우리 일반 의사 영호님 마지막으로 여자친구한테 한마디 해주십시오.
그치 그러지 않았어? 내가 볼 때. 그냥 객관적으로 봐도 음.
분위기도 그렇고 나머지 것들도 그렇고.
박제됩니다. 여자친구 바뀌면 안 되는 거야. 어? 평생 잘 살아가자고 했어.
예, 조심스러워서.
여자친구분, 영호 여자친구가 누군지는 잘 모르겠지만
여자친구는 매미를 좋아하는 그녀인가요?
같이 평생 사랑하시길 바랍니다. 안녕. 5분 인터뷰였습니다. 안녕. 해바쏭. 5분 인터뷰 해바쏭. <laughs>